안녕하세요. 이드진입니다. 오늘은 또 아침에 부동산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오늘 잔금이 있어가지고 또 은행 대출 받으시는 분이셔서 잔금 은행 대출 실행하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잔금은 이동하시면서 입금하시기로 하셔가지고 일단은 이제 관리 그 사무소가 있는 오피스텔이어가지고 제가 따로 가서 뭐 공과금 정리나 그런 거는 안 해도 돼서 좀 편하게 잔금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무실 제 책상에 제가 2020년에 개업을 했잖아요. 일단은 계약서, 공인중개사는 계약서 보관 연도 몇 년이다? 공부하셨죠? <laughs> 5년. 그리고 확인설명서는 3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의 계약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2020년도 1월부터 4월. 그럼 1, 2, 3, 4, 4개월 동안 여기가 100페이지 조금 안 되게 샀다는 건데 진짜 바빴던 게 보였죠. 그 다음에 5월부터 9월까지도 또 여기는 또 100페이지가 거의 꽉 찹니다. 2020년도에 얼마나 바빴는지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또 10월부터 12월까지가 또 이렇게 있고, 근데 이제 문제의 2021년도부터 이게 2021년도 1월부터 또 3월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상반기만 해도 괜찮은데 제가 마곡으로 이제 4월 달부터 마곡으로 갑니다. 2021년 4월부터의 계약서는 오씨 2021년 4월 또 계약서 파일이 몇 개 더 있어야 되는데? 그럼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2021년 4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이게 바로 마곡에서의 계약서인데, 그래도 막 쓰긴 썼어요, 계약을. 4월부터 해서 이만큼이 아직도 마곡. 그러네요. 이만큼이 마곡에서 한 거. 그래도 쓰긴 썼죠. <laughs> 그러고 이제 나머지부터가 이제 위드. 그래서 여기는 마블 2021. 그 다음에 마곡에서 부동산이 마블이었어가지고, 그 다음에 2022년도 이제 목동으로 와서 여기서부터 2022년, 2023년 이렇게 계약서 파일, 클리어 파일이 이제 100페이지짜리를 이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계약서 보관을 해야 돼요. 저는 확인 설명서랑 계약서를 같이 보관하고 있어서 일단은 개업한 지 2020년, 21년, 22년, 23년, 4년 차니까 내년까지 그래도 열심히 했는데, 일단 2020년도랑 되게 많이 비교가 되죠. 확실히. 그러니까 2020년도가 지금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많이 바빴던 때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또 그렇게 바쁘지 않으니까 또 상대적으로 더 안 바쁘게 느껴지는 것 같고, 꾸준히 계약은 일단은 하고는 있는 상태라, 이제 하반기 경기가 어떻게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일단 그 집값이 뭐 오를 것 같다, 떨어질 것 같다, 이런 거를 예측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뭐 하반기 집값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물어보시면 솔직히 진짜 잘 모르겠어요. 어떤 정책이 갑자기 또 튀어나와가지고 시장에 변화가 있을지, 전 그러니까 예상은 할 수 있죠. 예상은 뭐 그렇지 않을까? 뭐 지금의 현재의 거래 뭐 건수랑 그다음에 거래 가액이랑 이런 거 저런 거 봤을 때 이제 그냥 시장의 그 원리로 공급과 수요로 봤을 때 이제 뭐 매물은 공급은 적고 뭐 수요자는 많다. 그럼 가격은 당연히 오르는 거고, 그다음에 또 공급은 많고 수요는 적으면은 가격은 계속 떨어지는 거고, 뭐 이런 예상은 할 수 있지만, 뭐 앞으로의 어느 지역에 뭐 어떤 집값이 뭐 어떻게 변할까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뭐라고 장담 드릴 수는 없는 것 같고, 일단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집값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주식이랑 뭐 요즘에 변동성이 가장 심한 코인도 그렇고, 항상 그 사람들이 환희에 찼을 때, 막, 예, 이제 그러면서 더 오를 거다. 막 그런 상한가를 막 치고 때 달리는 말에 막 탑승하고 싶고 막, 예, 더 오를 것 같다. 막 언론에서도 그런 말 나오고 그럴 때는 확실히 매도 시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포에 매수하라는 것처럼 아, 진짜 죽겠다 이러다가 예, 큰일 나겠다 이제 다 던져야 되냐. 물론 이제 부동산과 주식에는 차이점이 그래도 존재를 하지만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그거는 확실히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값이 어떻게 이렇게 반토막이 날 수가 있냐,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이제 막 던지시고 막 이럴 때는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되는 그 타이밍인 것 같고, 그리고 막, 아, 좀 갖고 있다가 막 5억에 샀는데 막 10억을 2배가 됐을 때 이제 사람의 욕심이, 아, 더 갖고 있어야지. 그러면 더 오르겠지? 라는 마음으로 갖고 계셨다가는 이제 매도 시점을 놓치시는 거죠. 심리로 봤을 때는, 예, 투자에 있어서는 다 비슷한 투자 심리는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그리고 지금 확실히 무주택자이시거나 이제 주택을 사야 되나 하시는 분들은 계속 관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집값이 뭐 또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왜냐면은 지금 사회적인 경제 상황이 세계적으로 다 안 좋기 때문에 금리도 계속 높은 상태고 인플레이션도 높고 그러니까 이러저러한 것 때문에 이제 시장이 계속 안 좋아서 여기서 더 뭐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시장이 뭐 무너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관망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거래 건수도 많이 없는 편이고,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지역 그 특수성? 예. 그러니까 전반적인 집값은 떨어지곤 있지만 이제 특정 지역에, 물론 이제 특정 지역에서는 떨어지지 않는 계속 상한가를 치고 있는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그런 동네, 그런 아파트 단지 이런 게 있겠죠. 거기에는 분명히 특별한 이제 요소 이유가 있을 거니까 그런 건 이제 세부적으로 또 분석을 해서 이제 뭐 실거주가 됐던 투자가 됐던 이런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은 간단하게 오전에 잔금하고, 그리고 또 오늘 공부방이 지금 오픈한 지 2주